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쪽낚시 조왕식입니다. 아, 오늘은 구월 이십일일 일요일이고요. 동네 갯바위에 나와봤습니다. 지금 현 상황은 바람이 맞바람이고요. 바람이 육에서 칠 정도 미터 되고 있습니다. 어, 맞바람이긴 하지만 어, 바로 앞에서 낚시를 할 거라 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자, 오늘 장비는 늘 사용하던 대로 영팔호 로드에 이천오백 번 릴, 그리고 피조법, 목줄은 일 점 이오 호고요. 바늘은 사 호 달았습니다. 찌는 제로 알파찌고요. 아직 밑밥을 던져보진 않았지만 밑밥 던지는 게 관건일 것 같아요. 바람이 워낙 세다 보니까 어, 한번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떨지. 아, 뭐 밑밥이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laughs> 로, 로드를 들고 있는 것 자체가 좀 버거운 상황이네요. 근데 아마 오늘 같은 경우는 서쪽 어디든 마찬가지일 것 같아서 그냥 가까운 곳에 왔습니다. 집 앞에. 자, 첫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밑밥을 몇 주걱 줘보니까 오늘도 역시 물이 앞으로 달려들고 있어요. 어, 쉽지 않은 낚시가 될 것 같아요. 어, 자, 그래도 이 상황에 맞춰서 또 낚아내는 맛이 있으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날물인 상황이고요. 앞으로 수위가 좀 더 낮아질 예정인데, 음, 지금 서 있는 이 발판은 굉장히 좋아요. 평평하고 높이도 적당히 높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바람이네요. 현재 상황이. 하, 참.
어이구. 네, 그럼요. 들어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팀, 팀 귀리 오정원 형님입니다.
놀러 왔습니다.
<laughs> 어디 다녀오셨습니까?
네, 저기 가파도 두성 갔다 왔습니다.
가파도. 아, 두성 갔다 오신 거예요?
예.
아, 넓게 아니고요?
아, 몇 개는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져가지고, 예.
예. 아, 아, 그래요? 아, 한 마리 왔습니다.
팔 아파 죽겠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랭이. 낚시 하실 거예요? 하셔야, 안 하시, 안 하실 거예요? 어.
다 수고.
아. <laughs> 왔습니다. 오. 자, 일반 벵에돔이 하나 나왔는데요. 사이즈는 대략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우샤, 잘 가라. 자, 일반 벵에돔인데 입질은 굉장히 시원했고요. 방금 거리는 대략 앞에 십 미터 채 안 되는 거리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저 앞에 부유물이 많다 보니까 제가 <laughs> 원치 않지만 가까이 던졌거든요. 음, 물론 이제 앞에도 고기가 있겠죠. 하지만 이제 물이 이제 상황이, 어, 달라붙기도 하고 일정 구간을 넘어서면 앞으로 뻗어주긴 하는데요. 일단 지금 같은 위치에 다시 한번 던져봤어요. 어, 어떤지 상황을 볼게요. 아까 초반에 제가, 어, 가까이 던졌을 때, 어, 굉장히 큰 입질을 받았어요. 어, 벵에돔 입질인지 뭐 어떤 어종의 입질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요 앞에 이렇게 여들이 산재해 있거든요. 그 여에 강하게 이제 당기고 가다 보니까 원줄이 쓸렸거든요. 그래서 그 원줄이 쓸리면서 채비가 터졌어요. 터졌는데 그 고기가 궁금하거든요. 지금 어떤 녀석인지, 어? 궁금한데 예상을 해보면 이 위치에 돌돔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가끔 가다 보면 사이즈 좋은 녀석들, 사오십 정도 되는 녀석들이 물더라고요.
돌돔이 아닐까 싶습니다. 힘이 굉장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그 녀석 한번 노려보고 싶은데 <laughs> 물어줄지는 모르겠어요. 뭐 긴꼬리 벵에돔이든 뭐 일반 벵에돔이든 뭐 돌돔이든 뭐 지금 이런 맞바람이고 어, 악조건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런 상황에 물어준다면 아주 아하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방금도 입질이 왔는데 어, 수면 위에 떠올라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좀 내려가서 물고 있는데 채비를 제가 제로 찌에다가 원줄, 아니 목줄을 삼 점 오 미터 정도 감았거든요. 이쪽 수심이 제가 알기로는 대략 삼, 사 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 어, 그래서 거의 바닥권에서 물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발 앞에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찌의 움직임은 우측에 캐스팅을 했을 때 왼쪽으로 대략 한 오 미터 정도 이동을 하고 더 이상 가지 않는 상황이에요. 이 왼쪽에 이렇게 여들이 있고 밀어내는 힘에 의해서 저쪽에 머무르지 않나 싶은데요. 어, 역시나 지금 이런 상황일 때, 어, 채비를 던지고 밑밥을 이쪽 방향에다가 모아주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지금 그렇게 다시 한번 계산을 하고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밑밥은 저쪽에 모이도록 하고요. 채비는 좀 더 상류에 던져서 내려올 수 있도록. 뭐 크게 이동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찌가 크게 이동을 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큰 범위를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계산을 하고 아까 말씀드린 밑밥이 보일 것 같은 위치에다가 밑밥을 몇 주걱 넣어 주겠습니다. 지금 부상을 해서 물고 있진 않은 것 같거든요. 아, 지금 야, 바람이 아까 예보대로 정말 갈수록 심해지네요. <laughs> 와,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현재.
자, 왔습니다. 자, 이거는 아, 사이즈가 뭐 좋진 않지만 긴 꼬리 벵에돔이고요. 자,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아까처럼 발 앞에서 물었어요. 이 포말 지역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입질은 지금도 역시 사이즈는 작지만 굉장히 시원했어요. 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아주 작은 녀석인데요. 그래도 긴 꼬리 벵에돔입니다. <laughs> 자, 아주 작은 <laughs> 열쇠고리죠. 자, 힘든 상황에 이렇게 그래도 벵에돔이 물어주면 고맙습니다. 왔습니다. 사이즈가 작아서 그냥 바로 들어볼게요. 자, 긴꼬리 벵에돔 사이즈는 아까처럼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녀석이에요. 잘 가라. 아, 오늘 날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원한 날이죠. 바람도 세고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에요. 뭐 후덥지근한 바람이 아니라 시원한 바람이라서 낚시가 아주 쾌적합니다. 아, 이 상황에서 바람만 <laughs> 바뀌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럴 것 같진 않고요. 자, 왔습니다. 자, 마지막 캐스팅인데요.
<laughs> 자, 긴꼬리 벵에돔. 자, 이 녀석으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동네 갯바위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어, 맞바람이 굉장히 심해요. 어, <laughs> 아, 예보상으로는 오에서 구 미터 per sec 정도 된다고 해서 어, 동쪽으로 가지 않는 한 계속 맞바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네에서 뭐 잠깐이나마 해봤는데 작지만 뭐 심심치 않게 나와준 것 같습니다. 긴꼬리 벵에돔도 있었고요. 일반 벵에돔도 있었고요. 그리고 복어 녀석들도 <laughs> 있었고요. 바늘을 많이 뺏겼는데 어, 즐겁게 한 것 같습니다. 자, 조만간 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